나는 나는 귀신인가봐를 불러보자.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빨간 펜 마주 잡고 외쳐봐 분신사바. 나는 나는 백조귀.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달콤한 쿠키 한번 먹어봐. 돌려 돌려 power up. 귀신 쿠키 맛있지? 나는 나는 쿠키맨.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오참하지 말고 스마일. 챌린지를 찍어봐. 웃음 폭탄 파바방. 나는 나는 스마일러. 히히히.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내 책을 찾아주세요. 도서관을 떠도는 한미칭 전교 1등. 나는 나는 서간귀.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캠핑장으로 놀러오세요. 귀신 보트 질주해. 읍진남매 기다려. 나는 나는 선상귀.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영혼 걸고 축구 한판 콜. 캔캔. 축구공 분신시켜 마음 많은 손흥민. 나는 나는 구차귀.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UFO 타고서 등장. 전파 공격 지지직 내 맘대로 조종해. 나는 나는 언노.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더러운 물에 쓰러진 문어. 나중네. 먹물 발사 퇴퇴퇴. 숨은 문어 찾아라. 나는 나는 블랙크라켄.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고양이로 유혹할 고양.
줄무늬 꽁꽁 묶어 영혼 먹고 bulk up. 나는 나는 범귀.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눈이 오면 나랑 놀아줘. 레드 아이 감염돼 타락한 눈의 정령. 나는 나는 설동이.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욕심 부리면 찾아갈 거야. 황금 철퇴 휘둘러 영혼 보석 다 내꺼. 나는 나는 마몬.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거짓말에 코가 쭉쭉쭉. 나무 도끼 샤샤샤. 사람이 되고 싶어. 나는 나는 피노키오.
나는 나는 귀신인가봐.
드디어 깨어난 질병의 사신. 레드 아이 퍼져라. 붉은 달아 떨어져라.
나는 나는 라미아.
우리들은 귀신인가봐. 귀신인가봐. 이번 시즌 재미있었니? 당연하지. 슬픈 사연 있어도
슬픈 사연 없어도
우리들은 고스트. 다음에 또 만나요.